이 집은 포인트가 가성비입니다.
네. 그렇지, 역시.
가성비가 기가 막힌데 맛까지 보장되는 그런 집이에요.
어? 어, 그런 데가 많지 않은데.
어.
오.
요즘에 불경기라서 완전 가성비 아니면 아예 하이 쪽으로, 네, 나눠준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네. 아, 이게 나눠주는구나. 중간이 없구나.
예.
근데 그래서 그런지 가족 단위로 엄청 많이 오시네요. 아.
가족 단위 외식 분들이 장난 아니게 지금 손 꽉, 꽉 찬 건데 지금.
예.
어.
야, 그리고 또 이 집의 특징이 보시면 고, 고깃집 보면 이거 있잖아요. 이거 고- 기름 빼는 거.
어, 이거, 이거, 풍압.
어? 근데 여기 초천장 시스템으로 천장에서 이렇게 하기 때문에 시야가 확 트여 있죠.
아, 그러네. 아, 따로따로 돼 있는 게 아니고.
그래서
어, 그러네. 연기가 안 날리네요.
그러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보게 고깃집 이게 있으면 서로 대화하다가 이게 걸리적거리잖아요.
오.
맞아요, 맞아요. 이게 짠하기 되게 불편해요.
걸려요, 예.
그렇죠.
이쪽으로 짜내야 되고, 저쪽으로 짜내야 되고, 이거.
<laughs> 맞아요. 맞아요. 엘에이 갈비 대패 먹어보셨어요?
에?
엘에이 갈비를 대패로 한.
에?
엘에이 갈비 대표를 한다고요?
그런 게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그냥. 그리고 그다음에 이제 흑돼지 대패.
아, 흑돼지 대패가
아.
대패.
있어.
흑돼지 대패는 이제 제가 알기로 스페인 이베리코산.
이베리코.
이베리코.
오.
어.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아무리 고깃집이 왔으니까 그래도 통삼겹을 먹어봐야죠. 아, 그리고 여기 좀 샐러드 바가 기가 막혀요. 요즘 야채가 비싸잖아요.
아, 샐러드 바가 있어요?
네, 샐러드, 셀, 샐러드 바, 셀프 야채, 야채.
아, 셀야바.
야채를 가져. 그러니까 예, 예, 맞아. 고사리도 담고,
일단은 고사리. 어, 아, 근데 아까 고사리 구워 김치. 김치 드실 거죠?
네, 좋습니다.
김치 또 구워 먹어야 되니까.
여기는 그 비싼 당귀 같은 것도,
형, 이거 비싼 거.
어?
당귀.
당귀?
당귀. 이거 맛있지? 저 깻잎이랑 저는 상추.
아,
그렇죠.
로메인으로 좀 부탁드려요.
좋습니다.
예.
그래요?
아, 저 로메인 좋아해요.
아, 그래요?
싸먹는 거 좋아하니까.
상추 쌈도 풍, 풍, 풍부하게 가져가시죠.
그리고 마늘, 쌈장.
음. 이것도 좀 가져가고. 저희가 이제 이거 제대로 된 또 그 빗소리를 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laughs> 고기 빗소리를 쭉 듣기 위해서.
그러면 그 소리를 듣기 전에 어떻게
아, 저,
짠 한번 하시죠.
짠을 먼저 할까요?
아유, 아,
아, 이거 또 술이 나시네.
삼천구백 원 하이볼.
어, 이거 맛을 한번 봐야죠.
아, 삼천구백 원짜리.
나 이런 가성비 너무 좋아해.
오, 맛있어.
달다.
어, 괜찮. 형 되게 좋아할 것 같은데?
어.
그거 볼까요?
네.
네.
자, 이게 저는 이걸로 먼저 시작을 하죠. 그 엘에이 대패, 엘에이 갈비 대패.
아.
진짜 뼈가 있어.
이 뼈가 진짜 있네요. 그러니까 조심히 드셔야 돼요.
네.
아. 자. 사실 대패치고는 좀 두께가 있는데 이게 뼈가 있기 때문에 더 얇게는 못 살 것 같아요.
그 이, 그렇죠.
그치, 맞아.
그렇죠, 그렇죠. 우리 아까, 아, 그리고 우리 아까 셀프바에서 가져온 채소들.
네.
네.
네. 채소를 마음껏 또 셀프에서 먹고.
이거는 이제 마음껏 먹어도 된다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아, 이걸 여기 찍어야지, 나. 여기 까, 까먹을 때.
<laughs>
근데 그 미식전파사 하시면서 살찌시겠어요.
어?
그래서 먹, 근데 그날만 먹, 먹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일주일에 한 번씩 치팅 데이를,
가능할 네네, 그렇죠.
치팅데이다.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치팅 데이를 또 돈을 벌면서,
음.
아.
어, 야, 너무 좋지.
그렇죠. 아, 뭐 즐겁습니다, 사실은 뭐.
오.
뭐라고?
자, 이제 한번
네, 드셔보시죠.
먹어볼까요?
드셔보시죠. 드셔보시죠.
이야, 이거 기대되는데?
어, 이거.
일단 기본으로 그냥 먹어야 될 거 아니에요, 일단.
그렇죠, 그렇죠.
아, 먼저 먹어보세요. 고기 전문가.
아, 일단 이 지방도 적당히 있는 것 같고, 냄새는, 어?
그렇죠.
마늘 냄새 난다.
아, 그래?
음?
맛있어?
반응이 바로 오시는데?
음! 음!
왜?
뭐 찍지 마요.
아, 그래? 아, 간이 다 돼 있어?
그냥 먹어요, 그냥 먹어요. 예.
어.
음!
지금까지 찬성이 왜 이렇게 <laughs>
우와.
음!
최고의 찬성이 나오는데, 지금.
드셔보세요. 음!
어.
와.
음!
와. <laughs>
일단 저는 그냥 그림으로 보기엔 조금 그냥 생고기 같은 느낌의 살짝 간장 베이스 and 마늘이겠구나 했는데 먹자마자 엄청 진한 간장향이 확 들어오고
맞아, 맞아, 맞아. 아니야.
예, 맞아요.
거기에 코로는 마늘 향이 확 뿜어져
예. 들어오고.
아.
그리고,
아, 너무 좋아. 이거 한국인이 안 좋아할 수 없는 맛. 좋다.
그리고 이 집에만의 특별히 먹는 법이 있는데, 고기를 좀 먹고 난 후에 그, 그 초밥처럼 이 밥을 넣고 와사비를 넣고 이 간장 소스에 밥을 적셔요.
어?
고기에 얹고 와사비를 찍어서 초밥 먹듯이 한번 그렇게 다 드셔보시면.
어.
약간 절실해요, 살짝.
어, 어. 아, 됐다.
적셔서.
네. 야, 탄다, 탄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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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유, 아가, 아가.
<laughs> 뜨거워, 뜨거워, 뜨거운 거 조심, 뜨거운 거 조심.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끝, 끝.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어.
음.
어.
고추냉이를
야, 일식집, 일식집.
음, 음.
하고 이렇게, 이렇게.
음.
음. 진짜 맛있어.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어떡하지?
와. 근데 이렇게 맛있는데 가격도 좋다.
싸다.
아, 이거 먹을 때 꿀팁. 밥을 많이 넣으면 안 돼요.
음.
그렇죠, 그렇죠.
밥이 많으니까 양념을 좀 해쳐요. 밥을 조금만.
아, 그렇죠.
나 술 안 먹으려고 그랬는데 너무 맛있다.
음, 어, 딱 조, 좋은 맛이에요. 자, 이제 저희 이제 다음에 흑돼지 대패와 어, 우리나라산 돼지로 숙성한 숙성 돼지를 먹어볼게요.
음.
자, 숙성, 숙성,
야, 아니,
숙성.
숙성 생고기고 흑, 흑돼지, 스페인
아니,
아.
이베리코산.
아니, 이게 왜, 그,
예. 자, 갑니다. 야, 흑돼지 대패. 야.
그러니까 흑돼지라고 해서 고기를 시켰는데 이렇게 하얗게 나온 거예요.
네.
그러니까 사람이, 어떤 사람이 야, 흑돼지인데 왜 고기가 하얘?
어, 어,
이러는 거예요.
어,
어,
그래서 바나나도 네.
그런말 하지. 예.
겉에만 노랗다라고.
그렇죠.
아니, 재밌었어요.
아, 미안합니다.
<laughs>
재밌으라고 한 게 아니어서.
네, 너무 재밌었어요.
예, 예.
네. 이게 왜 대패 삼겹살인지는 아시죠?
막
대패 모양처럼 썰었다라고 해서 대패 삼겹살.
아, 진짜 실제로 처음에 대패로 썰었대요.
대패로.
근데 얘가 휘는 거예요.
어.
예.
얇게 하니까 얘가 휘버리죠. 그래서 아, 이거는 못 먹겠구나 하고 혼자 먹었는데 너무 맛있었던 거죠.
네네.
아,
그래서 아, 이걸 메뉴를 내놓자.
아, 그러면 말이 나온 김에
나오나요? <laughs>
어,
아, 고기를 뭐 먹고 하려고 그러는데
네.
어, 어,
임원희의 미식전파 대패 삼겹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전에 냉동 삼겹살이라고 하죠. 대패 삼겹살은 이런 모양이 아니었습니다.
그렇죠.
맞아요.
예.
이렇게 정사각형의 우리가 아침에 먹었던 것처럼 적당한 정사각형의 냉동 삼겹살이었습니다.
네. 맞아요.
어.
팔십 년대부터 냉동 삼겹살이 나오게 되고요.
아, 감사합니다.
아, 저쪽, 저쪽, 저쪽으로.
예.
네. 계속 이어서 가겠습니다. <laughs> 여기서 퀴즈, 여러분께 퀴즈를 드리겠습니다.
어, 퀴즈.
네.
구십 년대 여러분이 아시는, 익히 아시는 이분께서 이 대패 삼겹살이란 것을 개발하게 되는 거랑 마찬가지로 실수로 개발하게 되는데
어,
어.
이거를 심지어 특허까지 내셨어요.
어,
이
어.
아,
대패 모양이 나오는 거를.
네.
어.
그분은 누구일까요?
어.
아, 저희 너무 아는데 어떻게 뭐, 개그로 갈까요?
<laughs> 네. 모르, 모른 척 해야 할까요?
아니면.
아니야, 그냥 솔직하게 해주세요.
정답!
아, 누구지? 하나, 둘, 셋.
하나, 둘, 백종원?
백종원.
딩동댕 정답입니다.
<laughs>
<laughs>
백종원 셰프님께서 아, 이런 냉동 삼겹살이 나왔을 때 이 자기 그분이 그 기계를 들여오게 돼요.
아,
고기 써는 기계를.
네.
맞아, 맞아.
근데 이게 실수로 고기, 고기, 고기 써는 기계가 아니고 햄 써는 기계가 들어온 거예요. 그러니까 백종원 선생님이 그랬겠죠.
아,
이거 그냥 햄 한, 예, 예.
대패가 아니었구나.
그래서 그냥 써, 써, 쓰고 뭐 해가지고 했는데 햄 써, 고기 써는 기계에 햄 써는 기계를 했는데 이 모양이 나온 거예요.
어어어. 그냥 썰을, 썰어요.
그래서 어?
맞아요, 맞아요.
마치 우리가 대패질을 하면 이 고기,
아, 나무.
음.
예, 그래서 대패 삼겹살이 나오게 된 것입니다. 예.
아, 그렇구나.
저는 그 백종원 선생님 유튜브에서 직접 봤는데 자기가 그걸 개발을 하고 너무 신기했다는 거예요.
예.
너무
어.
이 모양이 나온 게.
맛있어서. 예.
자, 이제 익었습니다.
자, 드셔보시죠.
예.
자, 이제.
아.
자, 요거는 사실 요 또 파절이랑 먹어야 또 맛있거든요.
아, 그래?
그렇죠, 그렇죠.
예.
신동 씨가 먹으면 뭐든 맛있어 보여서, 맛있게 보여서.
응?
어?
아니,
네.
원래 대패는 이렇게 신선하면 안 되는데.
아, 그래?
네네. 너무 좋다는 말씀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생고기에서 나오는 느낌이 이게 흑돼지라서 그렇구나.
응. 어, 그래요?
엄청 쫄깃해요.
어, 그래요?
그러네.
원래 얇은 고기는 그냥 입에서 딱 없어지거든요.
맞아, 맞아.
오전에도 얇은 냉삼을 먹었잖아요.
네.
그 고기는 느낌이 되게 부드러워서 금방 쓱 하고 없어졌는데 얘는 엄청 쫀득쫀득해.
쫄깃함이 있어.
음.
음. 음. 저, 대패 삼겹살에 약간 좀 가벼운 면이 있잖아요. 근데 얘를 씹었을 때 묵직함이 있네요.
음. 맞아요, 맞아요.
내가 고기를 정말 묵직하게 씹고 있다는 느낌?
음.
그러니까 씹으면 대패 삼겹살 아닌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아, 확실히 흑돼지가 다르구나, 이게.
야, 이럴, 이럴 때는 요거랑,
이베리코.
아, 이제 아침에 비냉 드시고 싶어 하셨잖아요.
예.
비냉이랑 한번 싸서 먹으면 기가 막힙니다.
음.
냉삼은 비냉이죠. 어때? 좋아?
음, 맛있어. 역시. 음, 음.
음, 고급이에요.
어우.
음!
너무 좋다.
행복하다.
음.
이특 씨가 냉면을 드시는 가운데 여기서 잠깐 제가 또 오늘은 마지막 저희 새끼에 다 퀴즈를 내도록 할게요.
어? 오.
네.
아, 냉면은 우리나라의 최초의 땡땡 음식이다.
최초요?
네, 우리나라 최초의 냉면은 역사가 땡땡 음식이다. 뭘까요?
우리나라 최초의 겨울 음식?
땡.
어, 시원하잖아. 여름 음식?
아닙니다.
어?
아,
아, 얼음 음식?
아, 아, 네.
궁궐 음식이다?
아, 힌트를 계속 드리자면 거의 그 시대까지 올라갑니다.
네.
그런 조선시대까지 올라가는데, 그럼 요즘에 그 힌트, 결정적인 힌트를 드리겠습니다.
아, 네.
요즘에 참 우리나라가 이게 발달했죠.
발달한 게 많아서.
그렇죠? <laughs> 많죠. 우리나라 이거 많이 시켜 먹잖아요.
배달 음식이다!
배달 음식? 네, 맞습니다.
진짜로?
오,
어, 네, 맞,
아, 그래요?
이게요?
맞습니다.
냉면이?
네. 냉면을 시켜 먹었다는 것에 대한 역사는 굉장히 높습니다.
어, 그래요?
네, 네, 네. 음. 제가 어, 조선 후기 실학자 황윤석은 천칠백육십팔 년 칠월 자신의 일기 이제 난고에 이렇게 씁니다. 과거 시험을 본 다음 날 점심 일행과 함께 평양냉면을 시켜 먹었다라고 나와
네.
어?
있습니다.
오,
진짜로?
네. 또 조선 후기에 말기 문신 이규원은 관직에 있으면서 틈틈이 작성하던 이마필기에 순조가 즉위초 군집과 선전관을 불러 발구경을 하던 중 냉면을 사오느라 시켰다라고 서술하고 있습니다.
오.
어,
그러니까 냉면은 조선시대부터 그 귀족과 왕, 왕족과 양반들 사이에서 시켜 먹던 배달 음식이라는 특이한 역사가
어, 어.
오.
담겨져 있습니다.
그때도 배달이
네.
아니, 근데 냉면이 배달이 됐나?
있었구나.
오, 이거 신기하네.
그러니까 이제 우리, 우리가 생각하는 요즘식의 배달이 아니라 시켜서 먹을 수 있는 그런 음식이죠. 네.
오래됐네.
예.
와, 신기하다. 냉면이. 국내산 삼겹살 먹어보겠습니다.
숙성으로 숙성시킨 삼겹살.
어, 쌈장을 좀 퍼올게요. 왠지 쌈장에다 먹어야 될 것 같아.
어,
음, 육즙이 팍 터지면서, 아, 고기 삼겹살의 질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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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동아 빨리 와서 먹어봐.
탱글탱글 고소하면서, 어, 이 삼겹살, 삼겹살 맛있는데요?
와, 와.
이거야?
아, 근데 그 이 집은 좀 심각하네요. 모든 음식이 다 이렇게 가성비 좋게 맛있으면 이거 반칙인데.
야, 이 정도면 여기 망하는 거 아니야?
음?
그렇죠.
음, 어? 아니, 고기가 너무 신선한데?
어.
아니, 우리 온다고 신선한 고기만 줬나? 아니겠지?
아니지.
그건 아니겠죠. 이래서 많은 손님분들이 찾아오시는 것 같아요. 야, 이 고기가.
이야.
계속 들어가네. 큰일 났다.
그렇죠.
아, 밥 한 공기 다 먹었는데 큰일 났네. 이야.
음, 너무 좋다.
너무 맛있다.
음. 다른 프로그램은 먹는 거 좀 부담되거든요, 사실.
네네.
맛있게도 먹어야 되고 뭐도 해야 되고. 근데 이 프로그램은 그냥 형이랑 앉아서 세끼 먹으니까 그냥 끝났네요.
네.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게 너무 좋다.
맞아, 맞아.
그 오늘 제가 역대 많은 게스트분들 중에 어, 다 편하고 좋으신 분들이었는데 정말 그냥 동생들하고 먹는 느낌? 그냥 밥 한 끼 먹는 느낌으로 너무 편했어요.
음.
예상은 했는데 그냥 이건 뭐 촬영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두런두런 셋이 앉아가지고 얘기하면서 먹는 느낌?
맞아요. 수다 떨고 해.
정말 매주 보고 싶은
아,
아,
그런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저희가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되니까 그 슈퍼주니어는 이십 주년이 됐,
아.
아, 맞습니다.
됐잖아요. 뭐 이십 주년이면 어떤 특별한 계획들이 있, 있나요?
네, 올해 맞습니다.
뭐 시청자분들 위해서.
어, 아직 아무 데서도 얘기 안 한 것들이 많이 있는데 여기서 최초로 하나 얘기해도 될까요?
뭐, 뭐. 어? 저희는 감사하죠, 저희는.
어, 하나 해줘.
네.
저희가 앨범 녹음을 시작했습니다.
아, 앨범 녹음을 시작했다면 슈퍼주니어 이십 주년.
네. 이 얘기는 지금 아무 데서도 안 했는데 벌써 저희 이제 타이틀곡 내지는 수록곡들을 선점하고 있고 좋은 곡들을 벌써 녹음을 시작했습니다.
네. 네. 이미 작업, 중, 아, 이야, 기대됩니다.
그렇죠. 작업이 들어갔다는 거죠. 네.
저희 전, 미식 전파사에서 최초로 공개하는.
아, 최초, 내가 스포했어, 이미.
아, 했어, 형이?
아, 상관없습니다. 상관없어요.
아, 그럼 딴 거.
상관없습니다.
라방에서 스포했어.
그러면 딴 거.
딴 거.
어, 이번에
네.
이번에.
십일 집 앨범 최초로 제작비를 굉장히 많이 씁니다.
네.
어.
어, 그러면 뭐 퀄리티라든.
요거, 요거 얘기해야 되는 거잖아. 그죠?
이거 얘기했어, 얘기했어.
안 했어?
<laughs> 아, 했어, 했어.
아, 다 얘기해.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자기 유튜브에서 다 얘기해.
괜찮아요.
이런 데서 얘기해야지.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알아서 그럼 다른 거 얘기해줘.
다른 거?
다른 거.
아.
역대급 제작비를 썼답니다.
어.
이십 주년 앨범에.
그러면 형이 안 했을 만한 거.
네.
저 이번 이십 주년 앨범을 위해서 다음 주부터 헬스 시작합니다.
네. 어, 헬스요?
제가 운동을 시작합니다.
아, 그럼 이렇게 bulk up 하시려고요?
아니, 그런 건 아니고 좀 건강을 위해서 이제 콘서트 시간을 이제 열심히 뛰어야 되고.
bulk up. 네.
형님, 그러면 이 프로그램이 레귤러로 쫙 오래 가면 저희 컴백에 맞춰서 멤버들 컴백하면
네. 네.
어, 다른 멤버가 좀, 어,
아침, 점심, 저녁을 세 명, 세 명, 세 명씩
네.
어, 다른 멤버로 해서.
나눠가지고. 네.
어, 대박이죠. 저희 너무 고맙죠.
어, 한번 하면 되겠다.
재밌겠다.
어, 하면 되겠다.
그렇게 해주시면 저희가 아침, 아침 두 명씩 이렇게 해서 약속해 주신 거죠.
그쵸? 네.
예.
네. 감사합니다, 진짜. 그거 기억하고 있을게요. 저희 제작진이 기억하고 있을게요. 자, 그러면 이제, 네, 네.
아, 근데 사실 오늘 새끼 좀 배부를 것 같다는 고민도 좀 하고 왔었고, 그리고 생각보다 맛이 없으면 어떡하지 걱정했었는데, 오늘 형님이 알려주신 세 곳이 너무 맛있었어요.
음. 음. 그럴 수 있죠, 새끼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가만히 있었어요.
뭐, 어느 하나 빠지는 것이 없죠.
없었어요, 예.
다행입니다. 뭐, 마지막 소감까지 들, 뭐, 아까 얘기하셨으니까, 저희 이게 행복한 추억 같고, 기분 갖고, 헤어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그 슈퍼주니어의 앞으로의 이십 년, 더 삼십 년, 사십 년을 응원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자,
야,
짠.
그전 이십 년, 야.
미식전파사 화이팅!
아, 근데 원래 그 슈퍼주니어는 사건이 약간 나쁜 사건이 아니라 그런 거 있잖아요. 막 서로 싸우고 이런 거 많았잖아요.
아, 사건 사고 많죠.
에피소드가 많죠.
그리고 저도 들은 게 저, 제 했던 프로그램에서 들은 것도 있고. 그래서
예.
음,
그게 파란만장하고 재밌던데요, 저는. 그 사- 사나이 샘 열 명, 열 명이 넘게 모이면 그런 일이 안 일어나는 게 우스운
재밌죠? 예.
이상한 거죠.
거지. 그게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참 희한한 게 멤버들끼리 모여서 그래요.
예.
야, 요새 우리 너무 재미없다.
아, 차라리 이거가 이게 나?
그러니까 저희가 이십 대, 삼십 대 때는 파이팅이 넘치니까 남자들끼리 욱하면
예, 예.
엄청 싸웠지.
말보다는 뭘 집어 던진다던가 손이 먼저 나가는 나이였는데
그럴 나이. 그럴 나이에요.
엄청 싸웠지.
지금은 욱하잖아요?
네.
야, 잠깐만.
음, 참지.
이해해.
아, 맞아요.
어, 아, 너 그런 거 충분히 알겠는데 그래도 내 생각은 이런데 넌 어때?
예.
음,
다시 한번 생각해주면 안 되게?
그렇죠. 그렇죠.
약간 그게 이게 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우리들끼리 얘기를 해놓고 아, 진짜 재미없다 이러거든요.
음.
<laughs>
맞아요. 그러니까 그게 서로가 서로를 이해하면서 나이가 먹으면서 이제 그게 예전에 파이팅 넘치는 게 그리울 수도 있을.
채널 S.